현수 씨, 저희 오늘 뭐 먹으러 왔나요?
네? 저희는요 오늘
영환이 형 잘 버티네. 오늘 물도 안 먹고.
많이 먹어봤니? 라는 인천 뚝배기에 파는 매운 갈비찜을 먹으러 왔습니다.
네.
물 많이 먹니?
저희는 잘 알려진 맵찔인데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?
이전에 딱 한 번 경험해본 결과 먹고 다음날 아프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
너 밥이 너무 허해 지금.
네, 저희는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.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요. 배고프군요.
가져올까요?
반찬 우걱우걱. 난 예쁘니까 예쁜 것만 먹으래.
아, 이거야?
네. 왜 뺑?
위치가 잘못된 것 같아. 입만 나오게 먹는 거야?
언제 돼?
먹기엔 너무 야채들이 싱싱해 보이지 않나요?
네. 요리 잘 알남. 요잘남. 요잘남 장현수 씨.
아, 알기만 압니다. <laughs> 잘하지 못해요.
왜 잘하잖아.
아, 생각보다?
아니야, 또 졸이면 좀 이제 슬슬 매운기가 또 올라올 거야. 아직 맹물이잖아.
오, 생각보다 안 매워.
아니, 또 뜨거우면 또 맵게. <laughs> 저 뭐죠 이거?
나 에피타이저.
네, 저희는 맛있는 돈가스 갈비찜을 먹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네, 현수 씨는 네 입 먹고 만대요. 나머지는 제 겁니다. 오, 볶음밥을 볶는 우람한 팔도 한번 보여주세요.
우람하지 않는데요?
우람한 팔도.
남들이 보면 놀려요. 우람하다 하면.
밥이 양이 적어가지고 괜찮아.
주문하신 국물과 단무지 나왔습니다.
감사합니다. 재물이잖아요, 원래.
뭐죠? 왜 재물 뺏어가시죠?
재물이에요.
맛있네요.
난 왜 이렇게 기억이 하나도 안 나지?
그렇구나.
내가 그런 말을 했어?
음.
내가 현수 김밥도 싸오겠다고, 주먹밥도 싸오겠다고?
와.
나 현수 아무것도 못 먹었었나?
나?
응. 현수 거 안 싸왔어?
아, 난 내 거 싸우긴 했지. 근데 에리가 더 싸우겠다 한 거야, 자기가.
아, 많이, 많이 해가지고. 그랬어? 어. 그게 의외네. 내 음식을 남하고 나눠 먹고.
그렇게 신신당부를 하더니 난 또 찾으러 와야 돼. 는 갔더니 이야,
<laughs> 내가 다 먹었어.
그냥 배고파서 먹어버렸어. 뭐 배고파서 먹었다는데 뭘 할 수도 없.
그랬대요.
괜히 반나절 동안 설렜네.
왜? 내가 싸운다 해서?
예리가 이상하게 배고프네.
아니, 원래 이렇게 하면 이렇게 먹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왜 자기가 집어?
이거 좀만 기다려달라.
입이 작아?
자, 이 김밥을 보면 알 수 있는 게 뭐야?
뭔데?
자, 여백의 공간의 차이가 많이 나지 않나요?
근데 원래부터 얼마나 있었어.
아, 그렇구나. 음.
너 나 많이 먹는다고 꼭 주는 거니?
뭐, 꼭 준 건 아닌데 그렇게 느끼면 어쩔 수 없어.
저희 어디 가고 있죠?
건너!
아! 저희 어디 가고 있죠 또?
지금 저희는 먹보림 제 마지막 탄 포장마차에서 떡꼬치를 먹으러 갑니다. 어, 머리 왜?
떡꼬치가 있으면 좋겠어요.
없으면 뭐 먹죠?
없으면 돌아다녀야지 뭐.
아하하, 포기하지 않는 근성.
좀
지금 저희는 목적지에 거의 다 와가고요. 과연 저희는 미션을 완수하고 돌아다니지 않고 버스를 탈 수 있을지.
과연 두둥.
아하, 아, 어?
뭐죠? 오, 있어, 있어.
피카츄는 있어요.
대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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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
안녕하세요. 피카츄는 없네. 딱 피카츄의 마무리 아쉽다.
어쩔 수 없지. 피카츄 먹어야지.
피카츄 두 개? 너 다른 거 먹고 싶은 거 있어?